수요일 원수의 귀를 고쳐주신 예수님. 요한복음 18장 1절에서 11절. 예수님께서 이 모든 말씀을 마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골짜기 건너편으로 가셨습니다. 그곳에는 올리브나무 정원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은 이 정원으로 갔습니다. 그곳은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종종 모이셨던 곳이므로 예수님을 배반한 유다도 그곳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다는 로마 군인들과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보낸 성전 경비대를 데리고 정원으로 왔습니다. 그들은 등불과 횃불과 무기를 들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에게 닥치실 일을 다 아시고 그들 앞으로 나서며 물으셨습니다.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그들이 나사렛 예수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에게 내가 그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배반한 유다도 그들과 함께 거기에 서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그 사람이다 라고 말하셨을 때 사람들은 뒤로 물러나 땅에 엎드렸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다시 물으셨습니다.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그들이 나사렛 사람 예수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그 사람이라고 너희에게 말하였으니 너희가 찾는 사람이 바로 나라면 이 사람들은 가게 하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예수님께서 이전에 아버지께서 제게 주신 자 중에 한 사람도 잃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씀하신 것을 이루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때 시몬 베드로는 칼을 차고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쪽 귀를 베어버렸습니다. 그 종의 이름은 말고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칼을 칼 집에 꽂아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잔을 마시지 말란 말이냐? 예수님께서는 모든 말씀을 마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골짜기 건너편으로 가셨는데요. 그곳에 올리브나무 동산이 있어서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셨을 때에 생긴 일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체포되어 재판을 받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을 아셨기 때문에 자신을 잡으러 온 사람들을 피해서 숨지 않으셨어요. 하지만 베드로는 예수님을 잡으려는 사람들을 향해 칼을 휘둘렀고 결국 대제사장 종 말고의 한쪽 귀를 잘라버리고 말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오히려 베드로를 진정시키시며 자신을 잡으려는 그 종의 귀를 고쳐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뿐만 아니라 심지어 자신을 잡으러 온 사람들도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참 사랑의 구원자시랍니다.
우리 친구들은 나를 괴롭히는 친구들까지도 예수님처럼 용서하고 사랑하고 있나요? 예수님은 우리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실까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처럼 자신을 잡으러 온 사람들도 구원하기 원하셔서 사랑하는 마음을 기억하고 친구를, 이웃을 사랑하기를 바래요. 영유치부 친구들을 위한 묵상 질문입니다. 예수님을 잡으러 왔다가 예수님께 고침을 받은 사람은 누구인가요? 유초등부 친구들을 위한 묵상 질문입니다. 예수님은 왜 자신을 잡으러 온 사람을 고쳐주셨을까요? 묵상 질문에 대한 답을 묵상지에 적어주세요. 유년부 친구들은 매일 점검표에 오늘 말씀 중에 한 구절을 적어도 괜찮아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자신을 잡으러 온 사람들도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들도 친구들, 이웃들을 사랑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잡으러 온 사람들을 피해 숨지 않으시고 오히려 귀를 고쳐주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